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 부동산TV 이태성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우리 길상면 온수리에 자리하고 있는 토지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컨테이너만 갖다 놓고 있는 상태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직은 사용을 한다고 하긴 좀 그렇죠. 이제 매립을 해가지고 내년부터 이제 사용을 하실 것 같습니다. 올해는 준비만 해놓은 상태로 되어져 있고, 앞에 이렇게 포장된 도로가 한 5.5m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포장된 도로에 붙어 있고 구거도 문제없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 구거 문제없는 주말 농장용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면적은 138평이 되고요. 그리고 요 컨테이너까지 포함해 갖고 1억 1,500만 원의 매매를 진행한다고 하십니다. 자, 온수리 시내권에 있는 토지치고는 금액이 괜찮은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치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상면 온수리가 여러분들이 아시는 초지대교에서 이렇게 오셔갖고 요쪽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리상으로 초지대교랑 가까이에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요 상태인데 요 빨간색 땅 모양이 이렇게 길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나라 땅인데 여기가 국유지로 237제곱미터 65평 정도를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 실제로는 이렇게 좀 사용을 한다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는 직사각형 모양으로 길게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쪽에 이 부분이 이제 최근에 새로 군에서 포장을 했습니다. 보시면 다 도로로 바뀌었죠? 그래서 군에서 포장을 했고, 이 앞쪽에 구거, 여기는 구거가 있고, 이것도 구거인데 지금은 흙이 다 매립이 돼 있어서 현재는 밭으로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이 주인분이 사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로 구거 잘 붙어 있고, 국유지 한 65평 정도를 서비스 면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할 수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토지 새로 포장한 도로 따라서 붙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마니산을 바라다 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도로를 이렇게 새로 포장을 쭉 했습니다. 이 라인 온수리 시내에서 들어오는 길 따라서 포장을 아까 한 5.5m 정도로 포장을 했죠. 포장된 도로에 길게 붙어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농사는 짓고 있지 않고요. 농사를 내년부터 질 예정이신데 개인 사정으로 매매를 하신다고 하니까 여러분께서 주말 농장으로 쓰실 분들 있으면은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도로 따라서 길게 사용을 하고 있는 해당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주변에 혐오시설 딱히 없고요. 앞쪽에 전등사를 바라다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매립된 이 부분, 요 흙 부분이 구거 나라 땅이고, 요 앞에 풀 자라고 있는 요 부분, 예, 요 부분이 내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라 땅하고 내 땅하고 섞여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의 토지 매물입니다. 자, 컨테이너는 지금 아무것도 없는 그냥 창고용으로 갖다 놓은 상태고요. 원하시면은 뭐 전기, 수도, 정화조 연결하셔갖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껍데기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온수리 시내에서 멀지 않은 그런 토지 매물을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도시지역이죠. 온수리는 도시지역에 있는 토지 매물이고요. 138평 토지 매물이었습니다. 자, 매매는 1억 1,500만 원에 해당 토지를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해당 토지 관심 있거나 주말 농장으로 초지대교 가까운 곳에 찾는 분 있으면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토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